정면에서 제가 끌게요. 맞죠?
6시 방향으로 당겨보신다.
저 지금 살아났나요? 아, 저 지금 로딩 또 걸려가지고.
아, 저 살렸는데?
아, 그래요? 아, 잠시만요. 이거 뭐, 인벤토리만 들어가면 이렇게 로딩이 걸리네.
그냥 여기서 쏘기만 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 고정시켜 놓을 거예요.
아, 그게 돼요?
예.
됐다. 됐다, 됐다.
제자리에 쏘면 된다 이거죠?
네.
진지하게.
제가 돌려놓을게요. 이게 근데 복불복이라 일단 어그 끄는 건 첫 시도라.
그 어그로 위험하면 말씀해주세요. 바꿔줄게요.
선은 레이저는 이거 처음에 초반에 가져가세요.
네.
네, 먹었어요. 네. 바로, 바로, 바로 드시네. 레이저를.
레이저 먹어주세요.
네, 먹어드릴게요. 먹었어요, 레이저. 애들 나와요.
저요 컷.
저기서 잡았어요, 혹시?
네, 제가 잡았어요. 파이팅님 뒤에. 네, 잡았어요. 보라색 좀 넣어줄게요, 비비타님.
보라색 먹어요. 네. 저 먹을게요.
파란색 받을게요, 사장님.
네.
네.
보라색 받아주세요, 보라색.
탄 가를게요. 보라색 탄 가르는 중. 보라색 먹어주세요, 10번.
네, 보라색 제가 먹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금방 깨네.
이제
1파.
애들 온다.
그냥 끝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거 그 근데 중요한 점이 얘네 가까이 가면 빨간 원이 생기잖아요.
네, 빨간.
예, 그 원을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
네.
아, 그니까, 거기 안에 들어가서 좀 어그로 끌어줘야 된다, 이거는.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원을 들어갔다가 빠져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빠져나왔다가.
네.
그러니까 탱크 모션을 계속 왼쪽 오른쪽 계속 돌려줘야 돼요. 얘가 앞으로 못 오게. 얘네가 옆으로 돌면서 앞으로 안 오거든요, 탱크가.
또 과해주네. 쓰레기 같은 거.
MK17.